안녕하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치매 예방과 뇌 건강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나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으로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치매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들입니다. 두 번째, 뇌를 활발하게 만드는 운동과 활동들이고요. 세 번째는 뇌 건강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들을 구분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잘 지키셔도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치매 예방 생활 습관. 먼저 치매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때 뇌에서 독소가 빠져나가거든요. 밤늦게 TV를 보시거나 스마트폰을 하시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는 금연과 금주입니다. 담배는 뇌 혈관을 막고 과도한 음주는 뇌세포를 파괴합니다. 하루 소주 반 잔 정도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활동입니다. 혼자 계시지 마시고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세요. 대화를 나누고 함께 활동하는 것이 뇌를 자극합니다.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에 독이 됩니다. 명상이나 깊은 호흡, 산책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뇌를 활발하게 만드는 운동과 활동. 이제 뇌를 활발하게 만드는 운동과 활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가 대표적입니다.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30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운동할 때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서 뇌세포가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는 두뇌 훈련 활동입니다. 독서가 가장 좋습니다. 하루 30분이라도 책을 읽어보세요. 신문도 좋고 잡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글을 읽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퍼즐 맞추기나 숫자 게임도 효과적입니다. 스도쿠, 십자말풀이, 장기, 바둑 같은 것들 말이에요. 처음엔 어려우셔도 꾸준히 하시면 뇌가 더 예리해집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것 배우기입니다. 악기 연주, 외국어, 컴퓨터 사용법 등 뭐든 좋습니다. 60세, 70세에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어요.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손 운동입니다. 뜨개질, 그림 그리기, 글씨 쓰기 같은 세밀한 손 작업이 뇌를 자극합니다. 특히 평소 잘 쓰지 않는 손으로 해보세요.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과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에 들어있는 오메가3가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드세요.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뇌 노화를 늦춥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컬러풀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처럼 색이 진한 것들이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이 뇌를 보호해줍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튀김, 라면, 햄버거 같은 기름진 음식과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뇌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한 짠 음식도 혈압을 높여서 뇌 혈관에 나쁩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 6에서 8잔 정도가 좋습니다. 뇌의 70%가 물이니까 수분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지금까지 치매 예방과 뇌 건강 관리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면 규칙적인 생활 습관, 꾸준한 운동과 두뇌 활동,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이 핵심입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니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를 위한 안전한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